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월 지급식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ETF 중에서 월 지급이 되는 상품 위주로 제가 지난번 시간에 큰 분류로 해서 리츠형 소개시켜드렸고, 그 다음에 covered call 전략을 쓰는 월 지급식 상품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월 지급식 상품 중에서 해외 주식형 ETF를 제가 좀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월 지급식 상품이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해외, 그것도 특히 미국에 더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해외 주식형 ETF 상품도 기초자산을 보면 거의 다 미국 시장에 투자되어 있는 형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해외 주식형만 이렇게 딱 뽑아서 가지고 와봤는데, 월지급식 ETF가 언제부터 갑자기 이렇게 많이 생겼는지 기억나시죠? 맞아요. 작년부터 좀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상장돼 있는 월지급식 ETF 지금 보면 한 5개 정도 돼 있는데, 너무 최근에 생긴 거는 좀 빼고 그래도 적어도 한 1년 정도 운영을 했던 ETF만 일단 가지고 오늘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추후에 더 추가적으로 생기는 것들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 5개 지금 보시면 대표적으로 타이거 자산운용사, 그 다음에 솔, 즉 미래에셋 자산운용사랑 신한자산운용사에서 운용하는 월지급식 상품으로 좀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해외 주식형이라고 하지만 제가 아까 왜 미국에 투자한다고 했잖아요. 기초자산을 딱 보시면 다우존스 지수 내지는 S&P 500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투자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미국을 대표하는 3대 지수 하면 다우존스 지수, S&P 500 지수, 그다음에 나스닥 지수가 있는데, 다우존스 지수는 정말 가장 역사가 오래된 그 미국의 대표를 하는 지수죠. 자, 이게 1896년도부터 시작이 됐고요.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100년이 넘은 지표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다우존스 지수를 썼는데, 한계점은 뭐냐면, 그러니까 가격 기준으로 1등부터 30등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만 선정해가지고 지수를 만들다 보니까 대표한다고 하기엔 좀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즘은 미국을 대표하는 시장 지수 그러면 아무래도 S&P 500 지수를 가장 많은 사람들이 그 미국을 대표하는 지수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S&P 500 지수는 말 그대로 스탠다드 푸어스사라는 신용평가 회사에서 미국의 이제 시가총액 기준으로 1등부터 500등까지 하는 기업을 지표로 만든 건데요. 미국에 상장돼 있는 기업의 80%에 해당하는 이 비중을 얘네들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요즘은 명실공히 미국을 대표하는 시장지수, 그럼 S&P 500 지수를 가장 대표적으로 뽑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나스닥 지수인데, 나스닥 지수는 1971년에 생겼으니까 가장 나중에 생긴 지수고, 이거하고 가장 비슷한 게 우리나라의 코스닥 지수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투자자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시장이에요. 왜냐하면 빅테크 기업이라든지 막 기술 기업, 벤처 기업, 굉장히 인기 많은 종목들이 나스닥에 상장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기초자산으로 해서 해외 주식형 월지급식 ETF를 만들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첫 번째가 이제 타이거 3개, 솔 2개가 들어가 있는데, 가격 대비 5월까지 배당한 현재까지 배당 금액이고, 그다음에 예상 수익률이라는 거는 지금 가격 대비 배당 나온 것을 가지고 제가 연말까지 나왔을 때 이 정도 배당이 될 것 같습니다 라는 뜻은 배당 금액이 바뀌거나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기준 가격이 바뀌면 예상 수익률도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기준으로만 지금 예상을 한 거니까 여러분도 이 추이에 대해서 한번 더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솔 신한자산운용사에서 나왔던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되게 H가 붙어 있고 H가 붙어 있지 않은 게 있는데 저는 헤지가 되지 않은 상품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헤지가 됐다는 뜻은 뭐예요? 주가 변동하고 환율 변동. 왜냐면 우리가 해외 투자면 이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아, 나 주가 변동까지 챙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환율 변동까지 챙기기 싫다. 그래서 환율은 픽스, 고정이 돼 있었으면 좋겠다. 환율 변동만큼은 리스크를 좀 없애고 싶다 할 때 헤지를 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헤지를 쓰지 않은 일반 unhedge 상품을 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아까 제가 초반에 이제 다우존스 지수랑 S&P 500 지수가 다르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성격도 다르고 들어가 있는 종목도 다르다 보니까 딱 1등부터 상위 10등까지를 보면 종목이 딱 그냥 구별이 돼요. 그래서 S&P 500 1등부터 10등까지 상위 10개 종목을 보면 말 그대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시가총액 기준으로 딱 준비가 예쁘게 돼 있는데 옆에 다우존스 지수를 보면 뭐 애플이 가장 가격이 높으니까 들어가 있는 거는 똑같다 하는데 암젠, 아메리카 익스프레스, 보잉사 이런 것들을 보시면 S&P 500이랑은 가격을 측정하는 방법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top holdings 10개 종목 자체가 되게 구성이 다르구나. 그럼 이 기초자산을 가지고 만든 해외 주식형 월지급식 상품도 좀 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차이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안내를 해드릴게요. 가장 여러분들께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네이버 화면이다 보니까 제가 네이버 화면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타이거 미국 다우존스 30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21,490원, 꽤 높은 편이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 이게 처음 상장된 게 2016년이니까 그래도 지금 나오는 월지급식 상품 중에서는 좀 오래된 편인데 그때부터 월지급을 했던 건 아니고요. 이게 월지급으로 바뀐 게 작년부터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점 자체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 가격은 좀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이죠. 수익률 정도는 나쁘지는 않아요. 수익률 나쁘지 않고 펀드 보수도 0.35 정도 지금 보수를 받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죠. 해외 지수에 투자하는 거다 보니까 도대체 어디 기초자산을 쓰고 있는지를 알아야 이게 이걸 그대로 따라가겠구나를 저희가 예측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시가총액은 지금 한 800억 정도 규모로 지금 운용이 되고 있는데 이 ETF가 따라하는 기초자산은 다우존스 Industrial Average Index라고 하는 걸 따라가는데 이 기초자산을 쓰는 아주 대표적인 해외 ETF 중에 하나가 DIA입니다. 아마 이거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종목들도 다우존스 지수 내에서 상위에 랭킹되어 있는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라든지 그다음에 골드만삭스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홈디팟, 그다음 맥도널드 같은 이런 기업들이 비중별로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작년부터 월 지급으로 바뀌다 보니까 이렇게 꾸준하게 매월 이제 분배금이 지급되는 거 여러분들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타이거 글로벌 멀티 에셋 TIF 액티브라고 하는 ETF예요. 일단은 TIF가 Target Income Fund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 용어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아, 인컴을 타겟으로 하는 ETF구나를 그냥 대번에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만든 지가 작년에 만들어서 아직도 사실 1년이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시가총액은 200억 좀 넘는 수준이죠. 수익률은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는데 배당을 꾸준히 받은 게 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많이 하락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얘는 기초지수가 뭘까요? 도대체 뭘 따라하는 월 지급식 ETF일까요? 자, 기초지수는 약간 좀 독특해요. 이거는 다우존스도 아니고 S&P 500도 아니고요. Index Multi Asset Income Index라는 걸 따라 쓰거든요. 이 기초자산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해외 지수하고는 약간 다르게 좀 기초자산을 보존하는 상태에서 인컴을 꾸준하게 받을 수 있는 전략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고배당주와 그다음에 미국의 국채 중에서 중기, 그러니까 중간 정도의 그 만기를 가지고 있는 국채 중에 두 종목을 상위에 넣어서 이 인덱스를 구성하겠습니다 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실제 이 안에 들어와 있는 ETF를 확인해 보니까 슈왑 US Dividend Equity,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 ticker를 가지고 있는 배당 ETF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뱅가드에서 나오는 High Dividend, 이것도 고배당주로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ETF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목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 국채 중에서 7년에서 10년 정도 되는 중기 정도의 미국 국채 비중을 이렇게 상위 두 종목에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TIF Income ETF를 보니까 들어가 있는 종목이 좀 더 버라이어티예요. 왜냐하면 얘네가 그렇게 하겠다고는 했지만 실제 전략은 기초자산을 어느 정도 보존하는 상태에서 다양한 전략을 구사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emerging market 채권도 지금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회사채도 지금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우선주, 그 다음에 전환채, 그 다음에 하이 일드 채권, 그 다음에 글로벌 리츠까지도 향후에 종목을 선정하거나 변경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전략을 구사하는 ETF입니다. 인컴, 즉 배당을 높이기 위한 전략을 쓰는 ETF긴 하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기초자산은 전략마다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기초자산 대비해서 배당이 어떻게 잘 지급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확인하실 필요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분배금도 약간 변동이 있긴 하지만 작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이렇게 분배금이 나오고 있는 현황 여러분도 아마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타이거 미래에셋 자산운용사에서 이제는 미국 S&P 500 배당 귀족 ETF를 지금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딱 제목 보시면 거의 나와요. 이 ETF 성격이. 자, 기초자산이 S&P 500인데 그중에서도 dividend 중에 배당을 많이 주는 것만 선별을 했어요. 이것도 작년에 생겼어요. 1년 좀 넘었고요. 지금 시가총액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고요. 1년 수익률은 S&P가 그래도 좀 올랐기 때문에 올라져 있는데 특히 S&P를 그대로 추정하는 게 아니라 이 기초자산은 S&P 500 중에서도요.
배당이 꾸준하게 성장하는 종목을 선정을 했는데 몇 년간? 25년 동안 연속적으로 배당이 올라간 40개 종목만 선정해서 그야말로 S&P 500 중에서도 배당을 많이 주는 귀족주만 선정을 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배당 귀족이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보시면 아까 제가 S&P 500 1등부터 10등까지 상위 종목하고는 약간 달라요. 그죠? 지금 첫 번째 보이는 회사부터 이름이 낯서실 거예요. 웨스트 파마슈티컬 서비스라고 해서 제약회사에서 제약 서비스를 하는 회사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레인저라든지 펜테어 이런 회사들도 좀 들어보시긴 좀 낯설었던 회사들인데 미국 내에서는 굉장히 탄탄한 입지를 가지고 공업용 모터를 제공한다든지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용수처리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해서 굉장히 꾸준하게 산업을 해오다 보니까 배당금, 현금을 많이 쌓아놓고 앞으로 배당을 꾸준하게 줄 수 있는 회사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구조를 좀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 이것도 배당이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이거가 아닌 미래에셋 자산운용사가 아닌 솔이라고 앞에 붙어있는 이 ETF는 신한자산운용사에서 만들었는데요. 요즘에 이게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신문에서도 올해 ETF 개인 순매수 1위 했다라는 얘기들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진 지 진짜 얼마 안 됐어요. 2022년 11월에 만들어진 것 치고는 시가총액이 2천억이 넘었기 때문에 요즘 나왔던 월지급식 ETF 중에서는 되게 인기가 많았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펀드 보수가 아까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보다도 얘가 펀드 보수가 굉장히 낮게 보입니다. 0.05로 보이는데 이것조차도 앞으로 더 내릴 그 계획이라고 하다 보니까 수수료에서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사실 다들 기초자산이 내려가 있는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좀 굉장히 재미가 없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데, 이게 월지급을 하는 것까지 따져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기초자산에서 어떤 월지급이 나오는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이거의 기초자산은 이제 다우존스 US Dividend라고 돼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US Dividend 100 Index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건 아니고 S&P에서 발표하는 지수인데, 이 발표하는 지수의 특징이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배당을 지급한 기록이 있는 미국 기업 100개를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얘네도 보면 배당 수익률이 계속 증가하는가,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탄탄한가, 그 다음에 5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배당을 주었는가를 다 점수를 매겨서 이제 상위 100개를 만들어서 그 지수를 가지고 이 기초자산을 만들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기초자산을 똑같이 쓰는 미국의 아주 유명한 ETF가 우리나라 서학 투자자들도 가장 많이 하는 SCHD라는 ticker를 가지고 있는 배당주입니다. 이거 진짜 많이 아시죠? 그래서 나중에 저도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어쨌든 한국의 SCHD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실제 동일한 기초자산을 쓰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거하고 같이 비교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이 안에 보시면 가격 대비 꾸준하게 올라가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고 섹터를 보시면 어디 한 군데 치우쳐짐이 없이 그 다음에 산업별로 헬스케어, consumer sector, 테크놀로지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배당을 잘 주는 기업들을 분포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좋아하는 건 뭐냐면 월지급을 잘 주는 것도 좋지만 일단 기초자산이 망가지지 않는 게 좋죠. 사실 거기다 더 바랄 게 있다면 기초자산이 꾸준하게 올라가지면 더 좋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인덱스 보시면 SCHD라는 ticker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딱 여러분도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기초자산이 상승하는 이런 곡선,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곡선 속에서 배당이 꾸준하게 지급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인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던 거고, 이 안에도 보시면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 종목을 보실 수가 있는데 브로드컴이라든지 펩시, 그다음에 머독 같은 제약회사, 홈디포, 시스코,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 되게 탄탄하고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이 이 안에 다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분배금도 보시면 작년부터 지금 꾸준하게 예쁘게 지금 배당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실 텐데 11월 달에 생기다 보니까 아직은 이제 배당이 1년이 차이 안 됐죠. 그리고 얘네는 지금 배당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1, 2, 3, 4, 5 이런 식으로 지금 배당이 꾸준하게 나오는 모습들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두 번째 미국 S&P 500을 가지고 만든 이제 ETF인데요. 자, 이 ETF는 말 그대로 기초자산이 S&P 500이에요. S&P 500. 자, 그러면은 딱 이제 어떤 생각이 드실 거냐면, 맞아. 작년 떨어진 거 대비 기초자산은 많이 올랐어요. 그 대신 이제 배당주 위주로 구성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나머지 배당주에 비해서는 배당 수익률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그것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2022년 6월 달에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지금 400억 정도밖에 아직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펀드 보수는 0.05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아주 부담스러운 수준의 아닌 펀드 수수료를 이제 구성이 돼 있는데, 단 S&P가 워낙 상반기 굉장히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이것도 6개월 수익률은 기초자산이 올라서 좋은 수익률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딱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을 보면 일단 벌써 차이가 나죠. S&P 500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1등부터 10등까지의 top holdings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빅 테크 기업들이 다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모습들 지금 여러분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분배금이 아까 보셨던 것만큼 뭐 아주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이 월지급 ETF의 특징은 기초자산 가격이 그대로 S&P 500에 연동이 돼서 자본 차익을 좀 노릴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하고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싹 해봤어요. 해봤더니 예상 배당 수익률이 아무래도 인컴, 배당을 포커스로 하는 데가 훨씬 좀 잘 나옵니다. 자, 그 대신 이제 6개월 동안의 수익률, 기초자산, 기준가 기준으로 하면 기준가 대비는 좀 떨어져 보이지만 이 높은 배당이 어느 정도 하방을 좀 받쳐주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약간 좀 마음 편하게 배당주를 가지고 투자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미국 S&P 500 ETF는 배당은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약간 좀 떨어지지만 일단 기초자산 올라간 거에 대한 수익률 때문에 기준가가 올라서 수익률이 많이 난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월지급식 ETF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운용 규모도 중요합니다. 좀 많이 운용이 되고 그래야지 나중에 거래할 때도 여러분들께서 원활하게 거래가 가능한데 아직까지 생긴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운용 규모가 제가 미국 해드릴 때는 막 몇 조가 넘는다, 몇 천억이다 하다가 이제 우리나라 오보니까 벌써 운용 규모가 천억대 넘는 걸 발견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많이 커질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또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수수료죠. 일단 규모가 커지게 되면 이 수수료를 무시를 못합니다. 지금 보니까 월지급식 상품이 나오면서 수수료가 점점점 내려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입하실 때 운용 규모, 수수료 이런 것도 챙겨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종목명으로만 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기초자산을 가지고 배당을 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기초자산 도대체 어떤 걸 카피해서 이렇게 우리나라 월지급식을 만들었지라고 보시면 이 상품이 앞으로 어떻게 운용이 될지 그리고 어떤 배당을 줄지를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기초자산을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기초자산대로 이 ETF, 월지급식 ETF의 성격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월지급식 ETF를 확인하실 때는 특히 해외 주식형은요, 해외의 기초자산을 어떤 것들을 선택해서 하느냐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상품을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지금 월지급식 ETF 상장돼 있는 게 이제 좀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라스트로는 채권 ETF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채권을 가지고 만든 월지급식 국내 ETF도 제가 조만간 정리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설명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